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대. 어, 개끔찍하대. 아씨, 어떻게 풉니까? 짜증나게 열받아 죽겠네요. 자, 이러지 말고. 자, 한번 계산을 그래 해보자. 한번 해보는데 뭐 하나씩 적어봐야지 뭐. 아, 얘는 i고 그 다음에 백오십 승이다 이거. 그럼 사로 나눈 나머지 조사해야 되지. 그럼 백오십을 사로 나눠봅시다. 이렇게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고 삼십이니까 칠, 사, 이십팔 나머지 이제. 그럼 얘는 i의 제곱이다. 됐지? 이렇게. 자, 쌤 마이너스 일로 바꾸고 싶어요. 참아. 쌤 약분하고 싶어요. 참아. 일단 참아. 어, 적어놓고 나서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편할지를 판단해야 되거든. 일단 참고 있어 그냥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i 제곱 적고, 자, 얘는 나머지가 아까 이였지. 어, 그럼 얘는 나머지가 일이겠지. 얘는 i겠지. 됐니? 자, 그 다음에 i 삼 승 있을 거고 이렇게 나눠 떨어지니까 얘는 일이겠지. 됐나? 자, 그 다음 i 사 승은 일로 적읍시다. i 사 승은 물론 i 사 승 적어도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칠이다 이가. 이제 나 백사십칠이니까 나머지가 얼마 되는 거면 다시 삼이 되지. 어. 자, 그래서 i의 삼 승 이래 될 거고. 자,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자, 플러스 그 다음에 한 조금만 더 적어볼게. 그 다음에 이제 i 사 승이고 i 오 승이니까 얘는 그냥 i 적으면 되지. 자, 분의. 자, 그 다음에 이제 i의 여기는 제곱 적으면 되나? 이렇게 하, 차수가 하나씩 낮아진다 이가. i 제곱, i 일 승, i 영 승, i 삼 승, i 이 승, i 일 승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규칙이. 이해됐지? 자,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i 제곱 분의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는 i의 일 승 뭐 이렇게 되고, 뭐 하나 더 적자면 i의 삼 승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 나머지가 이, 나머지가 삼, 나머지가 이, 나머지가 일이고, 그 다음 나누어 떨어지니까 일 요래 되겠나? 이런 식으로. 됐지? 내가 제, 제대로 적고 있나? 이, 어, 이, i, 일, 그 다음 i 삼 승. 어, 그 다음에 i 사 승 일이겠지? 그 다음에 i의 삼 승 요래 되겠지? 어. 그러니까 보통 네 개씩이 복소수에서 약간 국룰이거든. 그래서 네 개씩 네 개씩 일을 적어본 거다 내가. 요런 식으로 좀. 됐어? 이렇게. 자, 보다시피 반복되는 건 보이잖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맞췄나? 음, 너무 잘 맞추네. 어. 역시 시험만 못 치는군. 역시 잘해. 잠오기 시작하지 또. 아이가.
자, 그럼 보자. 어, 뭐 약분할게. 뭐 약분하면 그냥 i지. 그렇지? 약분하면 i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i분의 일 실수화 시키면 분자 분모에 i, i 곱하면 되지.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i 되니까 마이너스 i네 이거. 됐나? 이렇게. 요거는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다 이거. 어, 그러면 분자 분모에 i를 곱해서 실수화를 시킬까? 안 시켜도 됐네. 그냥 날라가네 이거. 그냥 뭐 실수화 시켜서 하자 그냥 한 김에. 그럼 이거는 일이지 그냥. 그리고 여기 i 되지. 그래서 그냥 i. 여기는 그냥 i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i다 이거. 됐지? 어. 이건 네 개씩이 아니고 그냥 두 개씩이 영 되네. 두 개씩. 두 개씩이 영 되네 그냥. 알겠지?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영이고 그 다음 거 두 개 계산하면 영이고 그 다음 거 두 개 계산하면 영이고 그냥 다 영 된다고. 어. 두 개, 두 개, 두 개씩 영인데 봐봐. 일부터 백오십 개까지 총 백오십 개 있지. 딱 짝수개 있으니까 두 개, 두 개씩 짝지어 떨어지지. 어, 그러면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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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될까 이거. 어, 그래서 답은 영이네.